안녕하세요, 쌍디입니다. 작년 12월 8일 통영 루나호를 타고 볼락낚시를 나가봤는데요. 루나호 전매특허 저녁 식사죠. 볼락해김밥에 오뎅탕. 이 맛을 아는 분은 겨울만 되면 찾아온답니다. 역시 볼락해김밥은 최고의 맛이었습니다. 아, 한입 땡기네요. 이날 볼락은 사이즈가 작아 조금 아쉬웠는데요. 생각지도 못한 잡어 때문에 분위기 up되었죠. 잡어 중 최고라는 감성돔이 잡히는 바람에 손맛은 진하게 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텅스텐 지그헤드 최저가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네이버 검색창에 텅스텐 지그헤드를 칩니다. 쇼핑몰이 몇 개 나오는데요. 최저가는 비슷하네요. 데일리피싱으로 들어갑니다. 무게 선택 1g, 그리고 자작 키트 선택, 장바구니 추가. 쇼핑몰 무료 배송 금액을 보고 다른 물품이 있는지 찾아봅니다. 이제 곧 한치 시즌이라 오모리그 전용 에기를 골라 담아보아요. 역시나 보라 계열은 이미 품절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무라 오렌지 계열을 좋아합니다. 케이무라 나머지 컬러를 담아봅니다. 한동안 쓸 제품이라 무게별로 준비합니다. 자, 텅스텐 지그헤드 최저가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보통 볼락이나 전갱이 루어 낚시의 기본 사이즈가 1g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1g으로 자작 키트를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케이스를 열면 텅스텐 비드와 바늘이 들어있습니다.
텅스텐 비드에는 구멍이 나 있어요. 바늘을 하나 꺼내요. 비드 구멍에 끼워줍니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비드를 바늘에 통과시켜서 넘겨줍니다. 여기까지 참 쉽죠? 집에 택배 박스, 상자 는 다 있으시잖아요. 거기에 바늘을 끼워줍니다. 박스 옆면으로 쭉 한 줄로 꼽으면 20개, 30개는 거뜬히 할 수 있습니다. 접착제 작업을 할 거예요. 아까 비드 구멍에 접착제를 넣어줍니다. 천천히 넣어주세요. 접착제가 바늘을 타고 천천히 들어갑니다. 우선 5개 정도 먼저 작업을 해봅니다. 접착제를 넣고 굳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줍니다. 개수가 많으면 더 재밌겠죠? 보통 만들 때 무게별로 30개씩 작업하니까 생각보다 박스도 여러 개 필요해요. 노하우 공개합니다. 접착제가 마르는 동안 박스 윗면에 칼집을 내어줍니다. 벌써 느낌 오시죠? 지금과 같이 흔들어도 움직이지 않으면 굳은 겁니다. 아까 칼집을 내어놓은 곳에 바늘을 뒤집어 넣습니다. 저렇게 꼽는 이유는 반대편에도 접착제를 넣기 위해서예요. 보통 한쪽 면만 해도 상관없는데 양쪽으로 넣으면 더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만약 접착제가 많이 들어가거나 튀어나온다면 다 굳고 난 다음에 칼로 긁어내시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싼 가격에 텅스텐 지그헤드를 사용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무게를 재어보니 접착제 양에 따라 약간의 오차는 있네요. 이 정도 차이는 충분히 극복됩니다. 그럼 유익하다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